선크림하고 톤업 크림이랑 1대1로 섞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1대1로 섞어주신 다음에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1대1로 해서 발라주세요. 여름에 다른 화장 안 해요. 그래서 입술만 쓱 발라요. 그냥 피부 표현 자체가 예뻐요. 내가 이때까지 좀 화장 여름에 어떻게 할까 번거로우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그냥 이거 하나로 메이크업 완성. 이렇게 그냥 내가 한 번 발랐을 뿐인데 마치 내 원래 피부 광인 것처럼 속에서부터 광이 뚫고 나와요. 선 케어 되죠? 그러면서 커버도 동시에 되죠? 근데 발랐을 때 자연스러운 거예요. 일반적인 파운데이션이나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들뜸이 없어서 더 좋아요. 화장하고 나면요, 좀 얼굴 그 파운데이션 들떠가지고 저 사람 되게 화장 떴다라고 보이는 게 너무 싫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내 피부에 착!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등하원 할 때도 가볍게 쓱쓱 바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